집사님 트럼프 나중에 갈 때.
아니, 아니요. 그러니까 초점을 잡으려고요.
아, 이거는 요, 요거는 그냥 부르시고.
아니, 그러니까 초점을 그대로 얘기하세요.
네. 네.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.
예.
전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
만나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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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날 아멘. 자, 이제 한번
우리 김세진 집사님 이걸 올려놓고 하면 될까요? 자 운구 좀 같이 도와주시죠.
예.
이렇게 잡는 게 안 되네.
결과는 세 매듭을 안, 안, 안 하시고 그냥 어.
예. 태훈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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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잡으시면 돼요, 여기.
잠시만요. 이거 잡는 데가 안 되는데.
십자가 예. 십자가 십자가 들어가세요. 예.
저 집사님 잠깐만 짧게 기도 짧게만 하시면.
고변실에 들어가서 기도하세요. 잠시만.
아니요 여기 기도 잠깐만 하시면 저희도 가야 되거든요. 네, 잠깐만 하시죠. 잠깐만.
누구 받으실 분 누가 받으세요?
제가 받을 겁니다. 다 보내시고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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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예, 그, 잠깐만요. 확인할 거 몇 가지 순서대로 해드릴게요, 선생님. 김신우님 맞으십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. 대기번호 3번 받으시고, 유고를 모두 분골하시고, 보철물을 모두 폐기하신 거 맞으십니까?
네, 맞습니다.
예. 태극기 소화하실 거예요?
예?
태극기 태우실 거예요?
네네.
예. 기도하세요.
네, 잠깐만, 다, 다 모이시죠? 네.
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우리 김신호 집사님, 이제 우리 곁을 영원히 떠나게 됩니다. 그러나 그의 영혼은 하늘나라에서 우리와 다시 만날 것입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, 또 화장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. 그 절차에도 우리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잘 아버지 하나님의 화장 절차가 되어서 누구를
얼굴로 나.
보세요.
여기는 집사님 두 분이 같이 가시죠.
나는 더.
제 왼쪽으로 가시죠.
마지막으로.